십 프레임.
자, 일단 떠났어요. 됐어요.
스트라이크! 아, 대단하네요, 정말.
하하, 하하, 예.
<laughs> 아, 스스로도 너무 흥분하고 지금 있어요.
아, 지금 점수가 이백팔십 점을 지금 확보한 상태인데요.
아,
아,
아, 저희가 엠비씨 볼링을 같이 중계 방송을 하면서도 지금까지 이렇게 퍼펙트를 이뤄낸 적이 없었거든요.
예. 아, 참. 손에 지금 제가 땀이 많이 나서, 예, 경기를 지켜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임진혁 선수
아, 임진혁 선수 본인의 심정은 어떨까요? 아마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두 번의 투구를 남기고 있는데, 예, 두 번의 투구, 예.
네. 아, 지금 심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십 프레임째 이 투구입니다.
자, 또 떠났습니다.
스트라이크!
예.
스트라이크입니다. <laughs>
하하.
아, 아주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이 순간을.
야, 제가 지금 표현을 지금 못할 정도로, 아, 그러나 임진혁 선수 참 차분합니다.
네.
오히려 제가 흥분을 하는데 임진혁 선수, 예.
아니, 충분히 지금 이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 마인드 컨트롤 그 자체가.
아, 저 선수 마음은 어떨까요?
아.
예, 임진혁 선수를 지켜보고 있는, 아, 최장석 감독의 마음은 어떨까요? 하하, 참.
자, 이천삼 대전구 전국 볼링대회 이월 남서개인전에서 드디어 퍼펙트가 나오게 될지 이제 이 마지막 한 투구에 달려 있습니다.
예.
임진혁 선수 마지막 투구. 감독도 지켜보고 있을 텐데요.
자, 떠났습니다.
스트라이크!
예.
퍼펙트! 임진혁 선수, 아, 대단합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예.
지금 감독이 아주 축하하고 있는 모습이죠.
아, 부산광역시청, 예, 임진혁 선수.
퍼펙트가 탄생했습니다. 드디어 삼백 점으로 최초의 퍼펙트 선수가 됐습니다.
아, 지금 관중이, 예, 관중 전부 다 일어났어요.